이천이십삼 학년도 서울예술대학교 일 차 합격, 인천대학교, 서경대학교, 성신여자대학교 예비합격, 동덕여자대학교 최종 합격한 민액터스 십사 기 최은지입니다. 어, 중고등학교 때 이제 동아리 활동으로 연극을 계속 했었는데 용기가 없어서 머뭇거렸었는데 다른 일을 하다가도 결국엔 이곳으로 돌아올 것 같아서 연기를 시작하게 되었고, 연기를 해보니까 재밌고 생각보다 어려운데 배운다는 게 처음으로 재밌었어요. 너무 행복했어요. 제일 달라진 점은 제가 하기 싫은 거는 진짜 안 하는 성격이었는데 그렇게 해서는 입시를 성공할 수 없다는 걸 깨달은 뒤로 뮤지컬 같이 원래 자신이 없고 하기 싫었던 것들도 막 시도해보고 막 도전해보고 부딪혀보는 그런 사람으로 바뀐 것 같고요. 그게 제일 저를 발전시키고 제일 많이 달라졌던 점 같아요. 대표님이랑 상담을 했을 때 어, 저는 너무 마음이 급했었는데 대표님께서 아, 지금도 할 수 있다. 학생이 가지고 있는 강점이 있고 그걸 살려줄 선생님을 만나고 그걸 살릴 방법만 찾으면 분명히 성공할 수 있다고 하셔서 그때 믿고 이쪽으로 오게 됐던 것 같아요. 구월에 들어왔는데 화요일에 수업 도중에 안녕하세요 하고 들어갔는데 다들 와! 반갑습니다! 이러셔가지고 너무 감사했고 적응도 잘 할 수 있었고 분위기는 너무 좋았고 다들 잘 도와줬던 것 같아요. 네, 울었던 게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. 어, 입시를 한다는 게 사실 체력적으로 힘들긴 했는데 그리고 또 무너질 때마다 아, 힘들다. 그때마다 섭쌤께서 이제 너는 너가 가진 장점은 이거고 사실 단점은 잔머리를 너무 굴려 이래가지고 이제 너는 이런 방법으로 꾸준히 연습만 하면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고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 이렇게 계속 현실적인 응원을 해주셔서 버틸 수 있었던 것 같고 너무 감사해요, 섭쌤.
Make your style. 민액터스.